배영명 씨는 체육관에서 평형 감각 보완 운동을 주로 한다. 오 년 전부터 메니에르 병을 앓았던 배영명 씨. 갑자기 발작적인 어지러움이 나타나는 병이다.
귀에 그 압이 충만감이 막 압, 귀가 꽉 차면서 소리가 나면서 순간적으로 그냥 어지러워요. 아, 그, 이제 그때는 막 팽이 돌듯이 막 돌면서 막 돌면서 그냥 막 밑으로 어디 빨, 빨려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막 견딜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런 게 한 두서너 시간 정도 지속이 되고 꼭 동반되는 게 구토가 동반이 돼요.
시도 때도 없이 시작되는 어지러움. 배영명 씨는 운전 중에 증상이 나타난 적도 있다. 팔 차선 도로 한복판에 차를 멈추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이 운전, 운전자가 와서 이제 문을 두들기고 열고 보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분이 이제 또 차를 정지시키고 도로를 옆으로 해서 골목길로 차를 안내해서 이제 다행히 큰 사고는 면했죠. 그러다 보니까 운전에 대한 트라우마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약물 치료에도 계속 병이 재발되자 속귀에 직접 항생제를 주입하는 수술을 여러 차례 받은 배영명 씨. 그 후 어지러운 증상은 못 느낀다. 대신 한쪽 청력이 떨어졌고 평형 감각이 많이 줄었다.
왼손만 천천히 버티겠습니다.
전정 재활 운동을 하는 이유는 뇌에서 전정 기능을 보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삼 년 넘게 운동을 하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 중심 자체를 전혀 잡지를 못하셨어요. 근데 지금 어, 밸런스는 굉장히 많이 좋아진 상태인데.
세상이 빠르게 빙글빙글 도는 듯한 어지러운 증상. 그런 고통의 시간이 무려 한두 시간씩 계속되는 질환 메니에르는 과연 어떤 병일까?
그 어지러운 발작, 예, 심하게 오던 거, 그거는 지금 마지막 수술 받고는 한 번도 안 나타나셨거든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심한 어지럼증이 반복적으로 오고 거기에 따라서 청력이 떨어졌다가 어지럼증이 다시 올라가고 두 개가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거든요. 우리 뇌에 있는 달팽이관과 평형기관에 있는 림프액이 너무 많아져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막 안쪽 속귀에는 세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이 있어 미로라고도 불린다. 전정기관 내부 빈 곳은 림프액이 채우고 있고 평형반이 자리 잡고 있다.
평형반 제일 윗면 칼슘 덩어리들이 이석이다. 평형반은 머리의 수평 수직 움직임을 감지해서 전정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한다. 반고리관의 경우 한쪽 끝은 솟아오른 팽대부릉을 이루고 있는데 역시 림프액으로 채워져 유모세포의 섬모가 머리의 회전 움직임을 감지하고 뇌로 전달하게 된다. 그런데 이석 일부가 떨어져서 반고리관으로 흘러가면 급속한 어지럼증을 느끼는 이석증이 발생된다. 그리고 메니에르병은 전정기관과 달팽이관, 내 림프낭의 림프액이 과도하게 많아져서 발생하는 병이다.
그렇다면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 회전성 어지러움의 원인은 어떻게 진단할까?
눈 떠보세요.
기본 진단 방법은 눈에 고글을 씌우고 여러 가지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동작을 취하면서 눈동자의 방향과 움직임을 관찰하는 안구 운동 검사다. 어지러운데 왜 눈동자 움직임을 관찰하는 걸까?
카메라를 들고 걸어 다니면서 촬영을 하시면은 나중에 재생을 시켜보면은 화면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잖아요. 우리도 만약에 눈이 안 움직이면은 걸어 다니는 동안 계속 이렇게 주변이 흔들려 보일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우리가 걸을 때 머리가 위로 올라가면 눈은 아래로 움직여주고, 머리가 오른쪽으로 흔들리면 왼쪽으로 움직여주고, 이게 끊임없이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항상 움직일 때마다 안정된 시야를 유지시켜주는 게 평형기관의 역할이고요. 양쪽이 균형을 이루고 있으면은 대칭이 있기 때문에 안진이 안 나타나는데, 한쪽이 죽어버리면은 이쪽이 자극을 계속 받는다고 생각해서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눈동자가 튀는 안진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안진은 한쪽으로 빨리 움직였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 밖에 세 개의 반고리관 각각의 상태를 하나씩 따로 평가할 수 있는 두부 충동 검사,
크게 뜨시고
또 시각 혼란용 스크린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발판 위에 서서 중심을 잡아 평형 기능을 보는 전산화 동적 자세 검사,
세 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청력 검사 등 다양한 검사 결과를 반영해 회전성 어지러움의 원인을 찾아내고 있다.
배영명 씨가 받은 수술적 치료, 화학적 미로 절제술은 이상이 발생한 속귀의 미로에 직접 약을 투여하는 방법으로 치료 효과가 좋은 편이다.
하지만 청력이 나빠질 수 있는 단점이 있다. 배영명 씨는 세 차례 미로 절제술을 선택했다.
한 번 더 했을 경우에는 청력이 너무 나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그냥 전정신경 절제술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권유를 드렸는데, 전정신경 절제술은 머리를 열고 들어가서 그 뇌간에서 나오는 전정신경을 잘라야 되는 수술이니까 음, 환자분에게서는 부담이 됐겠죠. 그래서 본인께서는 화학적 미로 절제술을 한번 그냥 그래도 더 받아보고 싶다. 어, 그래서 그리고 한 번 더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청력은 좀 많이 떨어졌어요. 대신에 어지러움증은 그 이후에 이 년 동안 계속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배영명 씨는 십여 년 전 회전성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질환 중 가장 흔한 이석증도 두 차례나 겪은 적이 있다.
그때 당시에 이석증을 알아증이 왔을 때는 이 어지러움 증세가 이제 그냥 막 그냥 이쪽 흔들흔들 하면서 굉장히 그 심한 어지러움이 있었는데,
이석증은 심한 어지러움에 비해 증상이 나타나는 시간은 짧다. 또 반고리관에 들어간 이석을 빼내는 이석 정복술로 비교적 쉽게 회복할 수 있다. 반면 메니에르 병은 증상이 오래 지속된다.
막 팽이 돌듯이 굉장히 그 회전성 어지러움이 심하게 그렇게 회전성 어지러우면서 막 그 밑으로 어디 막 땅속 같은 데로 막 끌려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아, 그건 아주 다시 상상하고 싶잖아요. 어지러움이 심하게 왔을 때는 이 누워서 고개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라도 좌우로 돌리기가 힘이 듭니다. 이제.
빙글빙글 도는 어지러움 증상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 세 가지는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 병이다. 원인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증상을 정확하게 기억하면 좋다.
내가 어지러울 때 어떤 증상이 동반이 되는가? 예를 들어서 귀가 먹먹해지든지 귀에서 이명이 커지든지 아니면 두통이 심해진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정확히 알려주시면 그 정도만 알려주셔도 진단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눈 뜨고 있으면 주변이 돈다 그러죠. 그런 정도의 어지럼증이 이제 회전성 어지럼증이라 그러고,
귀 속 전정기관 이상으로 인한 회전성 어지러움,
또 앞이 깜깜해지거나 노래지거나 하얘지면서 쓰러질 것 같다.
심장이나 자율신경계 이상, 실신성 어지러움,
가만히 있을 땐 괜찮은데 걷거나 움직이거나 쓸 때만 한쪽으로 이렇게 막 기울어지는 것 같다든지 균형이 안 맞는다.
소뇌 이상으로 인한 중추성 어지러움으로 구분할 수 있다. 배영명 씨는 요즘 탁구에 빠져 있다. 반복된 수술로 평형 기능이 약해진 후 꾸준히 재활 훈련을 해왔던 배영명 씨. 처음보다 균형감이 많이 나아졌다.
이제 다음 단계는 병원의 권고로 시작한 운동 탁구. 처음 시작할 때는 공을 맞추기도 어려웠다. 지금은 제법 많이 늘어서 한참 동안 주고받기도 가능해졌다.
막상 막상 해보니까 그 공이 왔다 갔다 하고 고개 눈 동자 왔다 갔다 하는데 어지러워서 처음에는 뭐, 뭐 그냥 막 이 탁구 테이블이 좀 흔들흔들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여러 번 하고 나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운동이라도 할 수 있음에 정말 그 아주 고맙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열심히 해야죠, 이 운동 재활을.